자, 국가대항전 삼 인 선발전 세 번째 경기. 예, 파랑님과 충주님입니다. 운영진이죠. 운영진배입니다. 자, 먼저 예, 충주님 템부터 확인할게요. 예, 충주님 템부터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피가 붙은 오네이트인 것 같고, 역시 배햄. 예, 피 어벤가드인가요? 저게 어벤, 어벤져가드. 어벤져가드? 예, 맞네요. 어벤져가드, 그린쉴드, 예, 이모탈, 그 다음 샌드 신발인 것 같아요. 예. 맞네요. 오네이터, 오네이트 구십이 방상 리커 하나 넣으셨고, 어, 맥댐의 어뢰에 예, 덱스까지 챙겨오셨습니다. 주얼로 두 개. 오, 맥에 완전히 거의 중점을 둔 갑옷입니다. 맥 데미지. 어, 좋네요.
음.
이거 삼십일 피 붙은 거네. 아, 다들 요즘 오네이트를 많이 구하시긴 하는데 이렇게 피, 피 붙은 게 진짜 좀 귀하거든요. 좋습니다.
네, 특히 바바 같은 경우 피가 굉장히 효율적이기 때문에 아마 가면 갈수록 바바는 피갑이 거의 뭐, 어, 필요시, 필수시 될 것 같기는 합니다. 앞으로는.
네. 와, 그 다음에 배틀해머. 오, 삼십 공속짜리네요. 이십사 일자. 그래서 증댐이 조금 약간 낮긴 한데 백십구 증댐. 그래도 훌륭하거든요. 민맥 합이 뭐 삼백, 삼백이 넘습니다.
오, 네네.
어쨌든. 거기다 민댐 붙어있고 이백구십삼.
어,
어, 이거, 어, 저희 방에서 누구, 어떤 분이 올리신 거 바로 사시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제 생각에는 저번에 그 행크님이 올리신 것 같은데, 이거 바바 대 바바용입니다.
아, 그거구나. 아. 와, 좋습니다. 이거 어뢰가,
무기 자체가.
음, 네, 어뢰 훌륭합니다.
예.
그리고 역시 아직도 주어를 못 구하다, 못 구하셨네요. 못 구하셔가지고 지금 뚜껑에 퍼 다이아 명중 이백을 들고 오셨습니다. 지금 완전 근데 어뢰는 상당하거든요. 무기에 이백구십사.
이거 완전, 이거는 바바를 패겠다는 그 빌드거든요. 세팅은 제가 봤을 때는.
예, 야만 일 스킬에 삼 전투 지시, 그 다음에 사십 피. 와, 이것도 좋습니다. 어뢰가 이백, 이백을 땡겨왔습니다. 이건 퍼 다이아로. 예, 혹시 주얼보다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어뢰, 어뢰 비율이. 예, 한번 오늘 한번 치-,
아, 그러기는 조금 힘들긴 한데, 예.
네.
왜냐면, 어, 그, 이 보석 같은 경우에는 한 옵션만 갖다 주잖아요. 예, 근데 이 옵션 하나가 어, 두 개의 옵을 가져간다 하더라도, 예, 두 개 합해서 사옵입니다.
네.
그래서 주얼은 주얼 하나 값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말,
아무리 올려줘도.
네, 말이 그렇다는 거죠. 말이. 예.
아, 아, 그렇죠, 그렇죠. 아, 너무, 아, 진지하게 받아들였네.
너무 또 하구열적으로 이렇게 나오시면 저도 곤란합니다, 진짜.
<laughs>
<laughs> 네, 솔솔 박아서 이제 그 공격자 피해, 아, 피해 감소, 피해 감소를 넣었습니다. 오, 피해 감소 좋습니다. 이거 외국에서도 해외에서도 좀 솔작을 많이 하는 걸 많이 봤거든요. 제가 해외에서도 조금 사용을 하더라고요. 솔솔 박아서 피해 감소를 올려주는. 이 근데 드루가 자주 하는 빌드인데 어쨌든 오늘 바바를 이렇게 해왔습니다.
음, 어, 재밌겠네요.
그리고 뭐 어떤, 어떤 상대에 따라 또 다를 수도 있죠. 예, 세팅이. 그러니까 오늘 한번 궁금합니다. 이것도. 예, 그리고 이모탈, 예, 쌍스택과 공속과 어뢰 방어 챙겨오시고 샌더로 어뢰 그리고 쌍스택 챙겨오셨습니다. 링 쌍조단, 예, 쌍조단 갖고 오셨고 아뮬은 서리빨. 와, 서리빨, 나 바바에 서리빨 붙은 건 처음 본다 지금. 일, 일 바바 스킬에 팔임에 이십오 피.
그러게요.
예. 그리고 레지도 붙어 있습니다. 레지는 뭐 어쨌든 원소 데미지가 있으면 좀 유, 그 유효타가 되겠지만 없으면 무효, 무호비죠.
그쵸?
예. 예, 좋습니다. 어쨌든 오늘 기대해 보겠습니다, 충주님. 그리고 뭐 옛날부터 한, 항상 유명했죠. 파랑님은 파란색만 고집하는 걸로. 질딘도 그렇고. 예, 한번 템 오늘 구경해 보겠습니다. 다 파랄 것 같아요. 어, 오늘 그림실드를 안 끼고 오시, 나오셨네.
아, 그래도 국대전이니까 영혼을 껴서 판악을 필수적으로 맞춰야 된다.
예, 좀 신중하게. 예. 자, 뚜껑 이공오 삼십 달러 쌍패네요.
어, 쌍수.
쌍패 랩당 그리고 육십 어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주어를 자 하셔가지고 민맥 챙겨오시고 물론 어, 어뢰 챙겨오신 것 같아요. 그죠?
네네. 민맥 어뢰입니다.
예, 민맥 어뢰 주얼 박으신 것 같아요.
민맥 어뢰.
오, 어쨌든 공오이가 붙었다는, 랩당이랑 같이 붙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좋은 뚜껑이거든요, 지금 메타에서.
그쵸.
예, 그리고 아뮬 역시 파랑 성기사 일 팔십 피. 와, 이, 이것도 진짜 가성비거든요.
그쵸. 근데 이게 공호가 아니네요. 예, 일 스킬입니다.
아, 공호가 아니구나, 일 스킬이구나. 예. 그러면 이제 뭐 판악 하나, 그리고 뭐 전투 스킬 하나 이렇게 가져오겠네요. 만약에 인내를 찍으셨으면 인내 쪽 공 방어 오로라 쪽에 또 한 개 올라가겠지만, 방어는 거의 뭐 찍으시는 분도 계시지만 안 찍으시는 분들이 또 많으셔가지고 일단은, 예, 그리고 쌍조단 가져오시고 이모털로, 어, 쌍스탯 그리고 예, 방어 어뢰 공속 챙겨오셨습니다.
네네. 음, 팔판악 빌드이네요.
영혼
팔판악 빌드.
아, 론다시에 하셨네요. 오, 론다시가 구하기 힘들거든요. 베이스가. 아카란 중에서는 최고 좋은 상위 베이스가 아카란 론다시입니다. 론다시 그 밑에가 타아지. 네, 좋습니다. 그리고 아, 고블린, 고블린 으뜸이죠. 갖고 오셔서 이제 강타를 충족시켜 주시고 Ancient Sword. 오, 이거는 맥, 맥작, 증맥작을 하셨네요.
그쵸.
맞죠? 증맥인가 아니면 맥만 작업하신 건가? 이게 증댐이 어- 몇이었죠, 원래?
어, 증맥일 것 같아요. 아마 백사십사 증댐에 어, 십오 맥 아니면 십팔 맥 둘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아, 증맥에.
네.
네. 오, 맥이 상당히 높은 걸 갖고 오셨었네요. 이십에 십오를 박으셨네요.
네네, 십칠 맥이 기본으로 달려 있었고 어, 십오 맥작을 하셨네요.
예, 오. 민맥 합이 이백칠십일. 예, 깔끔합니다. 한번 오늘 어떤 또 성과를 보여주실